오늘 할 컨텐츠는 그림 강의 방송. 자, 근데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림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우선 타블렛을 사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먼저 답을 할게요. 타블렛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이제 굉장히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타블렛은. 그래서 이제 가격대가 있어서 엄마가 안 사줘요, 또는 엄마가 그림 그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엄마가 아니라 아버지가 될 수도 있겠죠. 가족들이 뭐 이제 어리신 분들은 타블렛에 관해서 이제 그만한 돈이 없으면 누가 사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살 수 없는 노릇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부모님께 부탁하려니 비싸서 안 사주신다고 하고요. 자, 이 방송을 보고 계신 <laughs> 이 시청자분들의 부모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미술학원 한 달 학원비 20만원에서 40만원, 재료값 20만원 훨씬 오버될 거예요. 앞으로 쓰는 그 재료값 훨씬 오버될 텐데, 자녀분들이 정말 그림으로 잘 되고 싶으면 우리 아이가 그림으로 잘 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기 전에 일단 타블렛을 손에 쥐어주시고 그림용 컴퓨터를 한 대 사주시면 과연 이 타블렛을 1년, 1, 2년만 쓸까요? 타블렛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기만 하면 다른 재료들보다 훨씬 값이 싸고요. 이게 내구성이 있어가지고 우선은 훨씬 사용하기에도 편하고 실제 재료들보다 손에 무리도 덜 오고 신체에 닿는 게 없기 때문에 몸에도 좋아요. <laughs> 뭐 이런 이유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뭐 그래픽 툴에 따라서 더 좋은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겠죠. 많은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안 그래도 타블렛 때문에 엄마랑 한바탕 했는데 <laughs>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우선은 그 타블렛 때문에 한바탕 했다는 것부터가 이제 약간 부모님들이 어린 나이에 무슨 그런 전문 프로그램이 필요하겠어 라고 말씀을 하실 텐데, 어리니까 전문적인 도구로, 전문적인 프로그램으로 이제 그림을 그려내야 하지 않을까요? 나중에 20대가 돼서 그거를 한다고 한들 전혀 그게 실력이 금방 늘까요? 다른 아이들이 15살 그때부터 막 일찍 막 초등학생, 요즘에 초등학생도 타블렛으로 그림을 그리는데 초등학생도 그림을 그리는 판국에 20대가 되어서 과연 이 그림업계의 아이는, 드디어 손에 타블렛을 쥔 이 아이는 과연 남들보다 뛰어난 그림쟁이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런 거를 다 고려하다 보면은 저는 타블렛을 꼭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현대미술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현대미술을 하는 사람은 현대미술인 거고, 애니메이션을 정말 이 나는 캐릭터를 그리고 싶어, 애니메이션을 그리고 싶어 하는 그런 지망생들은 타블렛을 필수로 구매를 해야 된다는 법이죠. 그래서 요즘 그림학원 가면 타블렛으로 강의하는 그림학원도 굉장히 많이 생겼죠. 하여간 이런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저는 타블렛을 구매하는 게 훨씬 좋다고 봅니다. 사실 부모님들께서도 이 부담이 되실 순 있어요. 뭐 땅 파서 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타블렛을 사려면은 우선은 학생 때는 그래도 한 5만원에서 10만원대, 학원비보다 훨씬 싸잖아? 솔직히 저는 컴퓨터로 배우는 게 훨씬 더 빠르다고 보거든요. 학원에서 기초를 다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컴퓨터로 그림을 그려내면서 열심히 이제 본인이 직접 알아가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 과연 자녀분이 타블렛까지 샀는데 과연 컴퓨터로 안 알아보겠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알아봤었거든요. 저도 뭐 공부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고 나태한 성격이었는데도 타블렛을 쥐고 그림을 굉장히 많이 그리다 보아하니 이제 그림이 늘기 시작했고 자료도 많이 찾아보게 됐고 좀 더 탐구하는 습관이 생긴 거죠. 하여간 타블렛은 없어선 안 될 약간 must have 아이템입니다. <laughs> 네.